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세상에는 돈이 필요한 사람이 많죠. 일단 저부터도 없어서 못 쓰지, 있기만 한다고냐 마음껏 쓰죠. 자, 그런데 이 돈을 빌려주는 금융사 입장에서는, 그냥 금융사 입장이 아니라 금융사를 보면 가장 돈을 잘 빌려주는 직업이 바로 직장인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자영업자, 그리고 프리랜서, 이 순이죠. 아니, 똑같은 직업인데 왜 직장인은 더 잘 빌려주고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더 안 빌려주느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상담 이렇게 상담 전화가 오면 대부분은 현재 대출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 분들이 연락이 옵니다. 또 자금이 필요해서, 아니면 현재 이용 중인 채무가 고금리고 다중채무다 보니까 이걸 좀 통합하고 싶어서, 이런 의미로 연락이 많이 오는데, 직업을 물어봤을 때 자영업자 또는 프리랜서인 경우에는 쉽진 않겠다 라는 생각부터 하게 됩니다. 왜? 그만큼 상품이 없어요. 직장인은 별의별 상품이 다 있습니다, 진짜. 근데 자영업자 프리랜서는 직장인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적어요, 상품 종류가. 자, 그러면 왜 금융사들은 직장인을 좋아할까요? 가장 제가 봤을 때 우선시하는 거, 안정성이죠. 안정성. 이게 무슨 뜻이냐? 직장인은 어찌됐든 월급날이 되면 월급을 받게 돼 있어요. 딱딱 정해진 기본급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야근을, 특근을 못해서 야근수당, 특근수당은 없어. 하지만 기본급이라는 게 있어요. 최저 정해진 금액. 근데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아, 오늘 힘드니까 일 안 해. 문 닫아. 그러면 돈이 들어오나요? <laughs> 안 들어오죠. <laughs> 프리랜서 똑같아요, 자영업자하고. 아, 오늘 힘들어, 일 안 해. 오늘 쉬어. 그럼 돈이 들어오나요? 안 들어와요. 기본급이 없다는 뜻이에요. 기본급.
기본급이 여기는 있고 여기는 기본급이 없어요. 그러니 은행 입장에서는 직장인은 이거 대출해줘도 어찌됐든 기본급이라도 받아서 갚을 수 있겠다 라는 판단하에 빌려주는 거예요. 근데 자영업자 프리랜서는 아, 뭐야 이거 요즘 장사 잘 안 되는 시기인데, 특히 요즘 코로나 문제 많은 시기인데 더더욱 안 해줘요. 왜? 내 돈 빌려주고 이 돈을 못 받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빌려주고 싶겠어요? 제 아무리 이자를 많이 준다고, 아, 내가 이자 진짜 최고 금리 24% 내가 줄게. 나 좀 돈 좀 빌려줘. 근데 이렇게 신용이 오보고 속속들이 확인해 보니까, 아, 이 사람은 돈을 못 갚을 확률이 높아 보여. 그러면 아무리 이자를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돈을 못 빌려주죠. 왜? 못 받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금융사들은 연체율이라는 게 올라가요. 연체율이 올라가면 문제가 커지죠. 금융사는 휘청하게 되죠. 연체율이 너무 높아버리면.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이자를 준다고 하더라도 자기들 생명줄까지 줄여가면서 빌려줄 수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직장인은 기본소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보호해 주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상품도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고금리 채무를 여러 건을 이용하고 있는 분이에요. 이걸 좀 통합 좀 했으면 좋겠어. 이왕이면 또 저금리로. 그래가지고 이자 지출도 줄이고. 근데 고금리는 직장인만 쓰나요? 자영업자도 쓰고 프리랜서도 쓰고 다 쓰지. 근데 이 통합을 해주는 상품은 오로지 직장인에 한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분들 입장에서는 참 기분 나쁘고 짜증나죠. <laughs> 사람 차별하냐 하고. 근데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또 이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직장인분들이 고금리 채무를 이용하고 특히나 여러 건의 다중채무를 이용했을 경우에 이 직장인 채무통합을 했을 경우에 나타나는 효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직장인분하고 프리랜서는 죄송하지만 안 됩니다. 자, 그럼 직장인이라면 이제 주의 깊게 들으셔야겠죠. 과연 내가 채무통합을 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할까? 자, 고금리 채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있어요.
이건 한 달에 50만 원, 이것도 50만 원, 40만 원, 30만 원, 10만 원, 뭐 상관없이 나간다 쳐요. 이자가 높아. 대부분 10%대 중반에서부터 뭐 20%대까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직장인 채무통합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로 싹 통합을 해버려요. 이 통합을 하는 것은 저금리가 있을 수도 있고 중금리죠. 고금리는 없죠. 통합하는데 중금리가 있을 수도 있죠. 자, 저금리로 통합하는 말 하나만 하죠. 뭐 10%대 중후반 또는 20%대를, 저금리라면 10% 미만을 얘기하거든요. 10% 미만으로 하면 애네야 이자 절반 이상, 애네도 최소한 이자를 한 3분의 1 정도는 줄일 수 있는 거죠. 최소가. 아니면 5분의 2 그 정도도 줄일 수 있고. 아니, 이것도 솔직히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10% 미만이라 꼭 10%는 아니잖아요. 이건 뭐 솔직히 이자 지출을 3분의 1까지 낮춰버릴 수 있죠. 말 하나만 하죠. 자, 중금리. 중금리라면 10%대 중반 이 정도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원래 지금 내가 이용하고 있는 것도 10%대 중반, 뭐 후반 있고 20%대 좀 있다고 하지만 별 차이 안 나네? 뭐야 이건 뭐 채무통합의 의미가 별로 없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완전히 이건 틀리죠. 왜? 자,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건. 다섯 건이나 되는 채무를 단 한 건으로 묶어버려요. 예를 들어서입니다. 한 건으로 묶어버렸어. 그러면 제가 신용등급의 하락을 주는 요인이 뭐가 있다 했죠? 가장 큰 요인은 연체라고 했어요. 그 두 번째 요인이 바로 이 다중채무입니다. 대출은 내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등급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몇 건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가지고 있다 떨어지죠. 근데 그 폭보다 몇 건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떨어지는 폭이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게 1금융권이냐 2금융권이냐 아니면 대부업체냐 이런 거에 따라서 10%대 중후반 20% 그러면 2금융권 아니면 대부업체잖아요. 근데 중금리라면 2금융권이에요.
똑같은 2금융권이지만 문제가 여기 5건을 한 건으로 만들어버리죠. 대출 건수를. 아니, 그래 2건 한다고요? 여유 있게 2건. 아, 3건 해줄까요? 3건? 그래도 이익이라는 거죠. 대출 건수를 줄여서 일단은 신용 등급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신용 등급을 올리는 건 좋지만 올려서 뭐하게? 뭐 이자 지출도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신용 등급만 딸랑 올리는 건 나한테 솔직히 큰 의미 없잖아. 내가 당장 뭐 또 대출 받을 것도 아닌데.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얘기는 맞죠. 이자 지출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건 아닌데 등급을 올릴 수 있지만 여기 하나가 또 들어가죠. 월 불입금. 불입금을 낮출 수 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 여기 똑같이 얘는 1년짜리, 2년, 3년, 4년, 5년짜리 이렇게 있다고 쳐요. 남은 기간은 비록 짧아요. 얘는 무조건 이제 하게 되면 5년 또는 뭐 6년, 요즘 6년 이렇게 남은 기간이 길어요. 이게 무슨 얘기겠어? 1년짜리를 5년 만들어버리고 2년짜리를 5년 만들어 3년짜리를 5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더 상환기간을 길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월 납입 금액이 훨씬 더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월 불입 금액을 낮출 수 있다는 거죠. 월 불입 금액을 낮추면 뭐가 좋아요? 아무래도 생활의 여유를 조금은 찾을 수 있죠. 단지 이건 냉장 1년만 갚으면 끝나는데 다시 5년이 돼버렸어. 상환해야 될 기간은 늘어날 뿐이죠. 또 하나 더 단점은 이자 지출은 더 많아지죠. 왜냐하면 이제 1년 동안 납부하면 되는데 이 이자를 다시 5년 동안 납부해야 돼. 월 납입 금액은 줄이지만 이자 지출은 더 늘어나게 되죠. 하지만 이걸 이제 선택을 잘해야 되죠. 왜? 내가 그냥 여기서 더 이상 대출을 난 받을 일이 없어. 이제 절대 아무리 내가 대출 건수가 많고 대출이 많고 그래도 내 소득으로 이거 갚아 나갈 수는 있어. 더 이상 대출 받을 수 없고, 그리고 우리 집 생활도 하고. 그러면 이때는 채무통합을 하면 안 됩니다. 절대. 무조건 안 돼요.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간을 늘려버리기 때문에 이자 지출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아니 내가 이거 갚아 나갈 수 있는데 뭐 하게 굳이 또 이자를 더 늘려가면서 이자 지출 늘려가면서 통합을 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그게 아닌 내가 지금 당장 대출 건수가 너무 많고 월 납입 금액이 많아서 내 소득으로는 생활 자체가 힘들어져. 좀 더 지켜보니까 이거 대출을 더 받거나 아니면 연체를 하게 생겼어. 그때는 통합을 해야죠. 왜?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는 이유가 월 납입금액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힘들어. 이렇게 이용해서 1년짜리가 이제 <clears throat> 만기가 찼어요. 만기가 차고 없어질 때쯤 되니까 돈이 또 필요한 거야. 생활이 안 되니까 여기서 또 대출해줘. 그래가지고 다시 5년짜리로 가버려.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만기 될 때쯤 또 받고 또 받고 이게 계속 뺑뺑 돌아요. 이게 이제 고금리 악순환이죠. 제가 언젠가 얘기했죠. 공무원이고 뭐고 간에 직업이, 직군이 어떤 것이고 간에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250%가 넘어버리면 평생 가도 못 갚은다고. 갚을 수가 없어요. 왜? 이렇게 계속 뺑뺑 돌게 돼 있어요. 누가 이 돈을 대신 갚아줘. 내 부모님이 갚아주고 내 친척이 갚아주고 내 친구가 갚아줘. 공짜로. 그러면 그분들은 갚아나갈 수 있죠. 하지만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분들, 순수 자신의 힘으로만 갚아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절대 못 갚아요. 말씀드린 대로 이거 좀 줄이면 이제 좀 기간 좀 줄어들었다 싶으면 또 생활은 계속해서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또 받아야 돼. 또 받고 또 갚아나가다가 또 돈 떨어지면 또 받아야 되고. 이것도 어느 한계점 다다르면 이제 더 이상 돈도 안 빌려주죠. 그때는 어떻게 해요? 뻥 터져. 개인회생. 그러니까 저는 연봉이 250%가 넘으면 차라리 그냥 개인회생을 신청하세요. 왜? 250%가 넘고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버텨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 그건 진짜 도덕적으로 아주 좋은 생각이긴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버티는 그 사이, 그 순간, 그 기간 동안 온갖 스트레스 다 받죠. 이번 달 이거 갚았는데 다음 거 어떻게 또 해서 갚으냐? 다음 달, 이번 달 어떻게 해서 했는데 다음 달 건 또 어떻게 갚냐? 이번 생활비 뭐가 부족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최소한 개인회생 신청해버리면 그런 고민은 없죠. 이거 어떻게 갚아야 되나 그런 고민 없죠. 근데 이제 250%가 아닌 이제 직군에 따라서 틀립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이하의 금액에서 충분히 통합을 해서 갚아나갈 수 있는 월 불입금액을 낮춰버리니까 내가 개인회생을 신청할 상황도 아니고, 그래서 월 불입금액만 좀 낮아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싶으신 분들은 채무통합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거죠. 살아가는데. 단지 이자 지출이 5년간으로 이제 계산을 해버리니까 더 많아진다는 거죠. 이거에 따른 제가 예시까지 하나 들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 버려서 더 이상 제가 예시를 들기는 그렇고, 자, 오늘은 직장이신 분, 채무통합은 직장인 외에는 안 됩니다. 자격이 직장인도 4대 보험 적용되는 분들만, 그런 분들에 한해서만 가능하고, 채무통합, 직장인 채무통합을 이용했을 경우에 나올 수 있는 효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가 바로 월 불입금액 감소라고 할 수 있고, 자, 두 번째가 대출을 통합할 수 있어요. 통합을 한다는 것은 곧 관리가 쉬워진다 이거죠. 세 번째, 대출 통합으로 인해서 신용 등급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 이 부분은 솔직히 큰 의미를 두기보다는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왜? 통합을 하면서 약간의 추가 자금을 구할 수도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추가 자금까지 구할 수 있고, 이 직장인 채무통합 상품으로 간략하게 보면 현재 이용할 수 있는 게 금융사 쪽에서 취급하는 건 오로지 이금융권의 채무통합론이라는 상품을 이용할 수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이건 채무통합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로지 중금리로만 채무를 하나로 그냥 통합을 해버린다, 그 얘기고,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통대안. 통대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금리가 아니라 이제 저금리죠. 이건 저금리로 대안하는 거죠. 다만 서로의 장단점을 얘기하자면 채무통합론은 아무래도 이금융권에서 취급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이자가 말씀드린 대로 중금리, 금리가 그렇게 낮지는 않죠. 통대안은 장점이 은행권으로 대안을 해요. 전액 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뭐 일부는 다시 이금융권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현재보다 월등히 더 많은 이자를 낮출 수가 있죠. 장점이 저금리라면 단점은 얘는 비용 발생이 있다라는 거. 그 부분 참고해 두시고요. 자, 오늘은 직장인 채무통합 상품에 대해서, 아니, 직장인 채무통합을 이용했을 때 거기에 따라 나타나는 효과, 그리고 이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채무통합을 이용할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